예수께서 어떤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는데 기도를 마치셨을 때에 그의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그에게 말하였다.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준 것 같이 우리에게도 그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말하여라. 아버지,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십시오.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 주십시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빚진 모든 사람을 우리가 용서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clears throat> 자격이 없는 제가 주일 대예배 때 설교를 하게 되어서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긴장이 되어서 월요일 날 목사님께 오늘 본문 말씀을 요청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매주 본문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이번 주 설교 본문은 누가복음 십일 장 주기도문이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다행이다. 주기도문은 내가 잘 알지. 제자들은 세례 요한이 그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준 것 같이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은 이 한 단어로 시작됩니다. 아버지. 제가 주기도문을 외울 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막상 설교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앞이 깜깜했습니다. 어떻게 이 말씀으로 설교를 해야 될지 일주일 내내 고민했습니다. 아버지 이 한마디 가지고. 누가복음은 그냥 아버지로 되어 있는데 마태복음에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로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마태복음이 아닌 것이 얼마나 다행스러웠는지 모릅니다. 하늘에 계시다는 것, 또 우리의 아버지라는 말씀의 의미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었겠습니까? 일주일 내내 아버지 이 한 말씀 갖고 끙끙댔습니다. 아버지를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생각은 복잡하고 일주일은 쏜살같이 흘러갔습니다.
어김없이 토요일이 돌아왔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설교 본문을 써 내려가야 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을 아버지로 생각하고 있는가? 당연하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백 퍼센트 믿고 생각하지. 평소에는 전혀 이런 의문을 가져보지 못했는데 갑자기 강한 의문이 들었습니다. 거짓말 하지 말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기고 있는가? 늘 기도할 때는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했지만 한치의 거짓 없이 하나님 앞에 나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있는가라는 의문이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그때 갑자기 이천십육 년 추석 때 기억이 났습니다. 마을을 만들기가 너무 힘들었었습니다. 공사를 벌려놓고 추석이 되었는데 추석이 되면은 하늘이 두 쪽이 나도 노임하고 자재비를 다 지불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돈은 없었습니다. 저는 저기 힐링툴 연구소 그 줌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내 목숨 바치겠습니다. 추석 인건비 좀 해결해 주세요. 그때는 진심으로 목숨을 걸었습니다. 너무나 간절했고 너무 애가 탔기 때문이죠. 열두 가구 모여서 마을 만들기로 해놓고 주민은 안 모이지, 이런 힘들어 죽겠지, 돈은 없는데 노임 줘야지, 그냥 목숨 드릴 테니까 이 어려움을 좀 제발 해결해 주세요 하는 그런 절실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때 이 기억이 왜 떠올랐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억을 떠올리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섭섭했던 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놈아, 내가 언제 네 목숨 내놔라고 하든? 네 목숨 걸어야 내가 도와준다고 하든? 너는 그러고도 나를 아버지라고 생각했다는 말이냐? 네가 거짓말 안 하고 진짜로 나를 아버지라고 생각했단 말이냐? 예. 제 나름대로는 너무나 간절하고 애가 타서 목숨 바치겠습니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때 저희 기도를 들으시고 무척이나 섭섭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아들 석희와 준이가 와서 무릎 꿇고 아빠 저 좀 도와주세요. 목숨 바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말하는 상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섭섭해 하셨는지, 이놈아 내가 <laughs> 그래 내가 네 아버지인데 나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응? 나를 그렇게 가슴 아프게 할 수 있었어? 이렇게 마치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더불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셨구나. 하나님께서는 사실 모세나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들의 아버지이심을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에 모세가 얘기하죠. 그는 내 아버지시라. 그는 내 아버지시라. 이사야 육십삼 장 육십사 장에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이사야 사십구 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머니가 어찌 제 젖먹이를 잊겠으며 제 태에서 낳은 아들을 어찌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비록 어머니가 자식을 잊는다 하여도 나는 절대로 너를 잊지 않겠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부터 우리들에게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절절한 심정으로 말씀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나는 진심으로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있었는가를 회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일에 이천십육 년 추석이 다시 돌아온다면 저는 이렇게 기도할 것입니다. 아버지, 아이고 힘들어 죽겠어요. 이번 추석 공사비 아셨죠? 아, 그걸로 충분해요. 죽어도 좋사오니 <laughs> 제 목숨을 거두어 가시더라도 그것은 아버지에 대한 올바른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저의 기도는 이렇게 바뀔 것입니다. 아버지, 김혜선, 최현주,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도와줘야 돼요? 매일매일 웃으면서 즐겁게 그리고 다정하게 아버지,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게 기도할 것입니다. 다시는 목숨 걸겠다느니 죽겠다느니 그런 소리 안 할 겁니다. 그런 기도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제서야 예수님의 기도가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해라기보다는 제가 얼마나 예수님의 말씀을 거짓으로 믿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거룩하게 여김을 받는 거 별로 신경 안 썼어요. 솔직히. 내 주장 펼치고 내 신념을 지키고 내 생각이 옳다는 것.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은 별로 마음이 없었어요. 부끄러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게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머리로 알면서 그것을 위해 애쓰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나라, 늘 무엇이 공정한가, 무엇이 올바른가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내 신념을 지키기에 급급했었습니다. 또 놀라운 것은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십시오. 이 말 전혀 안 믿고 있었어요. <laughs> 이 말을 전혀 믿고 있지 않았어요, 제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공급, 무한하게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믿지를 못해서 머리를 싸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사실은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으면서 그랬습니다. 우리의 경제적인 모든 문제까지도 하나님께서 세세하게 매일매일 공급하신다는 것을 어제까지만 해도 믿지를 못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이 아버지이심을 믿고 편안하고 행복하고 재미있게 살 수 있었는데 말입니다. 또 그 생각이 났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말에 필리핀 선교 갔다 오자마자 혈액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돌이켜보면은 그럴만도 했습니다. 이 숲속에 사람이 없어서 노동이란 노동을 정말 진하게 했습니다. 생활비도 벌어야 되니까 강좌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아프다고 도움 청하는 사람이 오면은 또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해오던 해외 선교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바빠 죽겠습니다. 진짜로 힘들었던 것은 어떤 일을 시작하면 누구나 이렇게 자기 의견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늘 그게 저는 잔소리로 들렸어요. 끊임없이 사방에서 지적질이 <laughs> 들어왔어요. 그게 더 힘든 것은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될 것 같은 그 두려움, 절망감, 결핍감 그런 것이었습니다. 추석에 기도한 것을 연말에 벌써 응답해 주시네. <laughs> 그런 생각도 들었죠. 근데 당시 솔직한 심정은, 아, 이제 다 끝났다. 이제 이 힘든 세상과는 빠이빠이다. 마치 군대 제대하고 집에 가게 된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힘든 일을 진짜로 하나님께서 일일이 거들어 주셨다는 것을 말입니다. 혼자 힘들까 봐 청년들도 붙여주시고 아들 준이도 시간 날 때마다 와서 도왔고 제일 마음에 졸였던 안전사고 한 번도 없었어요. 너무 조급해서, 제 마음은 너무 조급해서 빨리빨리 공사가 안 되어서 안달복달 했는데 그 모든 인허가 절차가 하나도 문제가 없었어요. 한 번도 문제가 없어서 공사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죠. 옆에 포도밭 조씨 아저씨를 붙여주셔가지고 마을 주민들과 크게 갈등 없이 잘 해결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몸쓰는 일이 너무 힘드니까 해외 선교도 중간중간에 가게 해주시고 또 너무 힘들까 봐서 강좌도 하면서 사람들과 친교하고 휴식도 할 수 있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죽으라고 나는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던 것이었어요. 이제 보니까 그래요. <laughs> 이제 보니까. 게다가 돈이 없어 쩔쩔맬 때 저는 여태까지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돈을 번 줄 알았어요. 어젯밤에 누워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대충 계산이 되는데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번, 번 돈보다 하나님께서 진짜 하나님의 방법으로 기적같이 돈을 만들어 주신 게 훨씬 더 많았어요. 아, 그걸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걸 모르고. 이게 나 혼자 열심히 해서 이룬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마을 만드는 노가다도 하고 강좌도 하고 아픈 사람 돕고 해외 선교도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이제 저는 이제 할 만큼 했어. 더 이상 못해. 힘들어서 못하겠어. 이러면서 이 힘든 세상 너는 빠이빠이다. <laughs> 나는 간다. 이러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laughs> 철이 없어 보였을까요? 바로 어제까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셨는데 마치 나는 내가 혈액암 걸릴 정도로 죽어라 이래서 이룬 것처럼 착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힘들었던 것은 사실은 마을이 완성, 완성 안 되면 어떡하지? 마을 주민이 안 모이면 어떡하지? 모여서 행복하게 살기는커녕 갈등하며 살면 어떡하지? 빌린 돈 못 갚으면 어떡하지? 그렇게 스스로를 괴롭혀 왔던 것입니다. 진짜 바보 같았던 것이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기는커녕 혼자 다 했다는 교만이 제 마음속에 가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힘들었던 생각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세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나님은 우리의 다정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사실은 늘 우리에게 날마다 양식을 내려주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내가 애써서 먹고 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육십네 살이 되어서 깨달았습니다. 억울합니다. <laughs> 기가 막힙니다. 좀 더 일찍 깨달았더라면 훨씬 행복하고 재밌고 아름답게 잘 살 수 있었는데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빚진 모든 사람을 우리가 용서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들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저는 난 죄 없어. 나는 열심히 살았어. 나는 최선을 다했어. 그러면서도 나한테 잘못한 사람, 나한테 빚진 사람은 평생 제 마음속에 품고 있었습니다. 어떤 때는 그런 것들이 가끔 이렇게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 튀어나오기도 했습니다. 아, 그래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해달라는 기도는 아예 하지도 않았었습니다. 시험에 좀 들면 어때? 뭐 사람 다 그렇게 사는 거지. <laughs> 어느 것 하나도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예수님의 기도대로 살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모든 것의 뿌리가 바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한테 기도할 때에는 웃으면서 정중하고 겸손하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죽겠다고 떼를 쓰는 것도 어린아이 짓이고 소원대로 안 들어준다고 울며 불며 떼를 쓰는 것도 미련한 짓입니다. 하나님께서 네 어머니가 너를 잊어도 나는 너를 잊지, 잊지 않겠다고까지 절절한 마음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애가 타고 다급해도 웃으며 기대에 가득 찬 얼굴로 다정하고 친밀하게 아버지 하고 말씀드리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얼마 전에 제임스 웹 망원경이 백삼십오억 년 전에 초기 은하를 찍었습니다. 백삼십팔억 년 전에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그렇게 우주를 창조하셨다고 과학자들은 얘기합니다. 과학은 사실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어떻게 창조하셨는가, 사람을 어떻게 창조하셨는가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우주를 알면 알수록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라는 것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하나님이 이 지구를 창조하신 분이 아닙니다. 그 끝을 알 수도 없고 그 숫자를 셀 수도 없는 우주를 창조하신 분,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면 암 때문에 걱정하지 맙시다. 열심히 했지만 망했다고 걱정하지 맙시다. 남편이나 아내가 속썩인다고 걱정하지 맙시다. 내 인생 앞에 찬란한 길이 안 보인다고 걱정하지 맙시다. 우리에게는 웃으면서 다정하게 부를 수 있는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 나라에 평화와 안정을 주시고 정의와 공정이 있게 하옵소서. 아멘. 다 같이 사도